어? Hey. 이것도 파트너 대전이네. Hey. Hey, I'm Korea partner. Hey, Japanese. Hey, Japanese. You YouTuber? Hey, hello.
Hello,
Oh, I'm from Korea. I'm Korea PUBG partner.
I'm from Japan. Japan partner.
Hey, where you landing? I'm bootcamp. I'm bootcamp solo versus squad.
Can you can come on.
Hey, bootcamp come on, Japan partner.
You can come on. Yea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Okay.
아이, 또 Japan 파트너한테 절대 안 지지. 부르와 Japan 파트너. 안녕하세요, 다옴입니다. 사실 우리 채널 팬 애칭이 있습니다. 근데 아직 부르기가 <laughs> 많이 부끄럽네요. 우리 채널의 양념 같은 존재들, 제가 방송 켜기 전에 다 대기해! 라는 뜻에서 다대기입니다. 앞으로는 조금 부끄럽지만 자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무튼 생방송 중에 Japan 파트너를 만났는데요. 과연 요 Japan 파트너 이겼을까요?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let's go! 오케이, 뚜깝, 대탄, 배낭, 오케이. 총만 나오면 돼. 아, 마다마. 아싸, 킬딸 좋고. 아, 아깝네. 뭐야, Japan 파트너 안 왔어? 부캠? 너 왜 kill log가 안 올라와? 부캠 온다 그러더니. 와, 시체. 아, 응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Japan 파트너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국에 Japan 파트너한테 절대 안 지지. 이 시국에. 물론 악감정은 없다만 그래도 안 되지. 절대 안 지지. I'm 애국 유튜버.
아우, fuck. 제가 Japan인가? 제법 찰지게 박네. 아우, Japanese run away. Japanese run. Japanese partner run. 오, Japanese, Japan partner, Japan partner, Japan partner. Nice. Japan, Japan, Japan get out. Japan get out. Japanese partner. Cut. Japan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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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되지 마. I'm Korean partner. 짜스까 마. 안 되지. 아, <laughs> 유튜브 각 뽑았다. <laughs> 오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아, 맛있어. 어우, 어우, Japan partner? 오, 오, おいしい, 오, おいしい. 이거 Japan partner 닉 맞죠? 오, おいしい, おいしい. 아우, おいしい. 이 시국에 Japanese한테 절대 안 지지. 바로 탄력 받고 바로 파이난가. 아이고, 저기서 flare gun 드시려고 쏘셨네요. 이런 건 또 못 먹게 해야지 또. 와, 줄 갈 뻔했다.
아, 저 위에 다른 팀 있네. 일단 얘네 끝났고. 아, 근데 쟤 따비라서 개 보고 있었어? 아, 언제 내려왔어? 아, Japanese 컷 유튜브각 비디오 뽑아야 되는데. 이거 그래도 영상 써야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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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지금 아직 영상 끄지 마세요. 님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직 영상 끝난 거 아닙니다. 이번에 렛츠그랩 업데이트 됐잖아요. 시청자분들의 제보들을 모아서 렛츠그랩 꿀팁 영상을 제작할까 합니다. 너무 시시한 곳 말고 실전에도 써먹을 수 있는 장소를 제보해주세요. 실전용 뿐만 아니라 와 뭐야 이런 곳도 올라가죠? 와 같은 이렇게 신기한 데 있잖아요. 이런 곳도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아참, 그리고 녹화하실 때 안드로이드 쓰시는 분들은 녹화 어플 쓰실 텐데 화질 설정을 720p, 720p 이상 고화질로 부탁드리고 iOS 애플 제품 쓰시는 분들은 자체 녹화가 화질이 꽤 괜찮거든요. 자체 녹화 기능 쓰셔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화질이 떨어지면은 채택이 안 될 수 있으니까 꼭 고화질로 녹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과 함께 닉네임을 꼭 적어주세요. 자, 모르면 당한다. 렛츠그랩 꿀포인트. 우리 썩은 물, 고인물 분들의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So alive, make it last forever. Stop in time, yeah, I'm surrendering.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